하나님의 뜻을 가진 자 여덟 번째 시간 고린도후서 7장 1절에서부터 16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이 하자. 하나님은 살아계셔가지고 분명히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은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있어요. 성령으로. 그러니까 성령이 어떻게 역사를 하느냐? 밝히 성령은 모든 것을 감춰진 것을 다 이렇게 나타나게 돼 있어요. 그걸 보고 하나님께서는 창조주로서 하나님께서 창조의 역사를 나타내요. 무엇으로 나타내느냐? 말씀을 가지고 모든 만물을 지으면서 그 말씀 가운데 진리를 우리에게 줘요. 근데 반드시 그 진리는 힘이 있어야 돼요. 모든 것을 이길 수가 있어야 돼요. 진리는. 예. 진리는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전능한 하나님으로서 뭐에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로 보낸 그리스도신 예수를 통해서 바로 그 십자가라고 하는 십자가의 그 피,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예. 다시 말하자면 그 십자가에 가는 길은 승리하는 길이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걸어가는 길이 피곤하고 힘들고 어렵고 짜증나고, 글쎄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골고다 올라가면서 그 십자가를 메고 갈 길이 행복했을까? 아이고 재밌네. 아유 이렇게 조 터지면서 가니까 좋네. 아유 이거 그러면서 갔을까? 얼마나 힘들었을까? 근데 그가 가는 길은 힘든 길이 아니고 그야말로 하나님의 언약을, 약속을 성취하는 일이었어요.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그 진리 가운데 생명이 있었구나 하는 걸 보여준 거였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영원한 하나님이시다. 영원한 하나님이시다. 뭘 통해서 보여줬어요? 부활을 통해서 보여줬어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했던 장사한 지 사흘 만에 그 로마 군대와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을 박고 죽였는데 3일 만에 부활했어요. 아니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니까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을 보고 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아 부르기도 하고 뭐 하여튼 별 효칭이 다 있는데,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시간과 공간 속에 역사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돼요. 이스라엘 나라가 있잖아. 야곱을 보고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그러지 말고, 야곱이라 그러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해라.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이제 며칠 있으면 이제 한 해가 다 가요. 2020년. 그 뭐 의미가 뭘까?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거 아니, 그것도 중요해. 예. 근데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뭘 생각해야 되냐? 예수님이 이 땅에 온 지 2020년 됐구나. 가슴속에 이게 딱 있어야 돼요. 그런 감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예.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에요. 아, 뭐 그냥 또 새해 되니까는 뭐 그냥 흥분해가지고 뭐 괜히 뭐, 분위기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진짜 그 안에 진리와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자다. 더구나 이 부활이라고 하는 듣도 보지도 못하는 이 복음, 기쁜 소식, 세상에 내가 구원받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네. 분명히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하고 사랑하는 관계를 가지게 돼 있었어요? 아니잖아요. 사랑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뭐 언제 하나님 사랑하고 살아갔어? 솔직히. 세상 사랑하고, 여자는 남자 사랑하고, 남자는 여자 사랑하고, 돈 사랑하고, 명예 사랑하고, 뭐 이런 것들 전부 이거 사랑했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런데 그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것은 약속을 가진 자, 약속을 소유하고 보유한 자이면서도 이제는 그러한 불신앙 창세기 3장에 있던 것을 다 없애고 상호 관계가 회복된 관계예요. 그래서 그 상태나 자질이 이제는 달라진 거예요. State quality가 완전히 이제 다른 거예요. 우리를 보고. 그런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제 우리를 거룩한 온전하게 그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곳에서, 인간이요, 진짜 이 영이 있잖아요. 그리스도 영이 아니면 더러운 영이라니까. 정말이에요. 생각과 마음은요, 그거는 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어요. 영이 바뀌어야 된다니까. 영이 통해야 돼. 반드시 여러분들은 인생 살아가면서 그 거룩함, 이것이 구별됐다는 거예요. 생명의 원리예요. 성령, 하나님의 영, 거룩한 영, 그거 갖지 않으면 더럽다 그러잖아. 오죽하면 그러겠어. 이스라엘 보고 간음한 여인들이요. 완전 너희들을 두 마음 품고 있지 않냐? 중심이 틀리지 않았냐? 그래서 창세기 3장은 다른 거 없습니다. 이 세상 육신적으로만 더럽힘, 다시 말하자면 더럽힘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상 거 가지고 자꾸 물들라고 하지 마세요. 이제는 여러분 거룩한 사람이니까. 근데 창세기 3장은 죄와 사망과 이 사단한테 있다 보니까는 어떻게 돼요? 불순종. 하나님 말씀 절대 안 따라요. 진리를 따르려고 하질 않아. 그리고 사망에 왜 있냐? 죄의 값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피의 능력, 불신앙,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믿질 않아. 내가 십자가에 죽는 것이 죽는 것이 아니고 너희들을 살리기 위한 부활을 보여주는 것이다. 그리고 이 사단, 하나님에 대해서 절대 정말 성실하게, 불성실하게. 2절에 마음으로 우리의 영접하라. 우리가 아무에게도 불의하지 않게 하고 아무에게도 해롭지 않게 하고 아무에게도 속여 빼앗는 일이 없노라. 진짜 불의. 창세기 3장은 의가 아니잖아요. 불의잖아요. 불의. 예? 그리고 결국은 뭐예요? 속이는 거 아니에요? 속이는 자. 결국은 이걸 보고 뭐라 그래요? 마귀. 이러면서 사단, 천하를 꾀는 자다. 길을, 너네들 인생의 길을 잘못 가게 만드는 것이다. 그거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해롭게 한다는데 그게 뭐냐? 인생을 파괴하고 멸망시킨다는 거예요. 속여서 뺏고 기만하고 사취하고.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함께 하시면서 바울을 통해서 지금 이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얘기를 하는 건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 그 고린도 교회 복음을 전해놨더니 처음에는 뭐 감격하고 좋아서 그런데 시간이 가면서 맛이 가기 시작한 거예요. 거기에 대한 정말 인간적인 배신감. 에? 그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 그리고 또 무시를 해, 바울을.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전 인격적인 삶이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려고 정말 나타내야 돼요, 나한테서. 예. 그래서 3절에도 보면 내가 정죄하라고 하는 말이 아니다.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우리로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고자 하는 함이다. 그래서 함께 죽고 함께 산다. 예. 너희들을 이렇게 죄인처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정말 그 로마서 6장 3절의 말씀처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랬어요. 디모데후서 2장 11절 말씀에도 미쁘다 이 말이야. 진짜 믿음이 아름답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다 그랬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은 그리스도가 예수인데 그 예수가 십자가에 피 흘린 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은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한 것이다. 그래서 보여줬잖아. 먼저 와서.
그래서 그걸 보고 확인을 했잖아. 그래서 바울 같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때려잡아 죽이려고 감옥에 집으려고 돌아다녔던 사람 아니야. 젊은 시절에. 어떻게 쓰든지 이것들 사기꾼들이야. 야, 그런 게 어딨어? 사람이 죽으면 죽었지. 어떻게 살아? 이것들은 거짓말이야. 아직 하나님은 메시아는 아직 안 왔는데. 이러고 그냥 하던 사람이 다메섹 도상에서 딱 그 예수를 만나버린 거예요. 부활해서. 뒤집어지겠어? 안 뒤집어지겠어? 사람이 인생의 전환점이 오는 거야. 봤으니까, 확인이 됐으니까. 역사는 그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AD와 BC로 가는 거예요. 요거 하나만 알아도 Before Christ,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그리고 Anno Domini, 예수가 진짜 그리스도로 이제는 왔다. 그 기준점으로 이 시간이 흘러가고 있잖아. 그럼 그 속에 그 감각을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그 흐름을 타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축복해 버려요. 네. 한 번도 하나님은 우리를 속인 적이 없어. 우리는 하나님 잘 속여. 우리는요, 얼마나 하나님한테요, 아주요. 근데 하나님은 이제 귀엽게 봐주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고. 어떻게 해서든지 끝까지 인생을. 근데 빨리 정신 차리면은 야곱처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해라 이래가지고 축복도 받는 거야. 예. 빨리 하루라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야, 맞아. 구원받는 날이 있구나. 구원이. 구원받는 날, 구원의 날이 있구나. 왜? 어느 날? 하나님 나를 불렀구나. 불러가지고 뭘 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있다. 하나님 나라. 어? 이거 좀 사랑으로 좀 받아라. 어? 그리고 그 안에는, 하나님 나라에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이 있다. 어? 영생이 있다. 이거 은혜로 좀 받아라. 어? 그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그리고 지금도 네가 그리스도 이름 부르면 임마누엘, 어? 이 축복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어떻게 되느냐? 능력을 가지고 살아간다. 하나님의 힘을 가지고 살아간다. 언제 너희가 나를 누구로 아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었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난 자들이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났구나. 육신적인 거 자꾸 묶이지 마세요. 한계가 있다니까. 예.
그래서 4절에 내가 너희를 향하는 하는 말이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로 모든 환난 가운데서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그래요. 네. 정말 담대함, 이제 밝히 들어가 모든 것을 다 드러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이런 뭐라 그럴까, 어려운 일도 닥치고 예상하지 않는 일도 막 닥치고 막 기절 초풍할 <laughs> 노릇도 생기고 뭐 어처구니 막 별일이 생겨요. 그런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다. 이런 건 뭐냐? 고린도 그 교인들에 대한 그 신뢰, 그 중에 그리스도인들이 있다는 것을 확인이 됐어요. 아, 얼마나 마음이 서운했겠어. 바울이 복음을 전해놨는데 그 교인들이 이러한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고 진짜 참 복음을 자기는 목숨을 걸고 가만히 있었으면 괜찮아서 인생 잘 살아가. 그런데 폴 예수가 그리스도 이러면서 매맞고 도망가고 두들겨 맞고 감옥 들어가고. 왜? 하나님의 언약을 딱 받았거든. 약속을. 계시를 받아버렸잖아. 네가 로마를 보아야 하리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리라. 그러니까 이제 가야 되는 거야. 내 인생이 거기야. 어떻게 하나님이 나한테 찍어버렸는데 도장을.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여러분 품격 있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 소식을 누가 전해줬냐? 디도가 전해줬잖아요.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랬을 때 우리의 육체가 편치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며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라. 밖에서는 막 그냥 시기, 질투, 분쟁, 불련해. 바깥에 있으면. 근데 안에서는 뭐예요? 그런 것이 생기니까 두려움이 올 수밖에 없지. 의기소침하고. 그래서 이 밖에서는 계속 전쟁하고 논쟁하고 시비 걸고 그러는 거예요. 어? 그 역경에 처한 그 심적인 고통이 얼마나 있으면 이런 표현을 했을까. 그래요. 어? 그리고 안으로는 막 경악하고 놀랄 일들이 막 생기잖아. 우리 많이 겪었잖아, 이제. 하도 겪어가지고 이제는 웬만한 건 눈은 깜짝도 안 해. 예, 그게 다 우리 훈련시켜 준 거예요. 감사해, 감사해. 다 감사한 거라니까, 그러니까. 예? 안 그러면 막 심장이 툭툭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것도 오늘 또 이건 뭐, 막. 예. 절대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정복하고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예. 어떤 일이라도, 세상에 어떤 일이라도. 예. 그래서 6절에 비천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디도의 옴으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저희 온 것뿐 아니라 오직 저가 너희에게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구함으로 나를 더 기쁘게 하였느니라. 참 이렇게, 에? 그 위로라는 말이 원래 말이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편하게 해서 위로가 힘준다 이런 것도 있지만 원래 파라칼라오 단어는 자기 곁으로 부른다는 얘기예요.
자기 곁으로 함께. 예. 위로라는 말이에요. 그냥 말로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함께. 예. 근데 위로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 가버리잖아. 나만 살아야 되겠다. 그러잖아. 그러니까 봐, 아버지가 기업을 만들어 놓고 그렇게 돈을 많이 나가지고 있으면 행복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는 형제지간에 부모도 뭐 안 보여. 이제 형제도 안 보여. 누나도 안 보여. 이제 지네들끼리 동생도 없다니까요. 이게 세상이잖아. 우리 한두 번 봐서. 아유, 안 그래. 나는 돈이 많으면 안 그럴까. 천만에요. 형제 됐으면 그때부터 전쟁이야, 이제. 그리고 이제 아버지 엄마가 오래 살아봐봐. 이제 뿔따고 나지. 빨리 가야 되는데 저것들이 왜 이렇게 오래 살지? 그 이제 돌아가실 때 눈물 한번 흘리지. 이제 장례식도 하고. 다 형식이라니까. 가짜라니까. 정말 내 가슴 속에 내 부모를 사랑하고 내 자식을 사랑하고 내 형제를 사랑했다. 영이 통해야 돼. 영이. 창세기 3장에 있는 거는 다 형식이야. 가짜야. 전인격적으로 우리는 거듭나야 돼. 그래서 구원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그 얘기가 뭐냐. 그 사모하고 열망하고 애통한 그 열심. 이제는 정말 그 로마서 1장 25절의 말씀처럼 거짓, 허위된 것, 그거 다 우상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창세기 3장 과거를 완전히 청산하고 어렵게 된 상황이 야기되지 않도록 정말 함께 멋있게 살아가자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야. 기쁨으로 살아가자 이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은 후회하였으나 지금은 후회하지 아니하면 그 편지가 너희로 잠시만 근심하게 할 줄 알아. 너무 속상해가지고 이렇게 정죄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함께 가자고 편지를 보냈던 거죠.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정말 멋있는 말씀이 나오는데 10절부터 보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것이요, 하는 회개에 이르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다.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요, 어떤 근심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을 가진 자, 하나님의 뜻을 가진 자는 그것이 뭐예요? 마음의 변화, 회개, 메타노이아, 창세기에 있는 그런 거 말고 정말 이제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목적대로 하나님과 함께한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돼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세상 근심은 뭐야? 육신적으로 그거 사망이다. 영적, 정신적으로 사망이에요. 예. 11절에 똑같이 그래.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한 근심이 얼마나 간절하게, 얼마나 변명하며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바라게 하였는가. 너희가 저일에 대하여 1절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냈느냐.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짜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전하니까 그동안에 얼마나 별일이 다 있어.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하고 얼마나 열심히 여러분 했고 또 여러분들이 얼마나 변호도 하고 또 막 분한 마음도 가졌고 어떤 때는 두려운 마음도 가졌고 더 또 그리스도를 사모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갖고 교회와 코여들을 위해서 열심도 다 하고 또 바깥으로는 얼마나 막 위협이 들어오고 모함이 들어오고 막 그런 게 다 우리를 깨끗하게 거룩하게 하려고 성령으로 하나님이 통하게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옆에서 속삭이는 사람이 있으면 이제는 으이구 이렇게 하지 말고 아, 그럴수록 내가 거룩해지는 거구나. 참으면은 감사해요. 그래서 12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를 위해 쓴 것은 그 불의를 행하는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불의를 당한 자를 위한 것도 아니요 오직 우리를 위한 너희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 너희에게로 나타나게 하려 합니다. 그랬어요. 불의를 행한 자나 잘못한 자나 불의를 당한 자 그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바울의 권위를 무시하고 그 정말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런 모든 일어나는 세상의 일들이 간절함으로 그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을 위한 헌신, 그 노력을 너희들이 정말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나타내 보이는 거야. 성령이 함께 어떤 일이 있더라도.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로 인하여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또 우리의 받은 위로가 디도의 기쁨으로 우리가 더 많은 기뻐함은 그의 마음이 너희를 물으려 안심을 얻었습니다. 이래요. 안심, 디도의 기쁨. 바울의 동역자였죠. 그 디도서 1장 4절에 보면 아끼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 나와 동행하는 사람, 나를 위로하는 사람, 나와 함께하는 사람. 디도에 대해서 그렇게 막 표현을 해요. 우리가 그런 상호적인 인간관계도 그렇게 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공동체는 말할 것도 없고, 속이고 기만하고 헐뜯고 비방하고 모함하고 그거 사단이라니까. 마귀영이 들어가 귀신 들렸다니까. 정신병이라니까 그거. 그걸 꺾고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돼. 치료해 줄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누구냐? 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성전이구나. 반드시 알아야 돼. 이제 구원받은 사람을 뭐라 그러느냐? 구원받은 사람을. 정말 우리가 이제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이 자녀라는 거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는 신분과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정말 나타내면서 살아라는 거예요, 이제는. 나타내면서 살아라. 어떻게 나타내느냐? 네 신분이 이제는 성령 받았다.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에게면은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말씀 가지고 있으면은 네가 권능을 가지고 그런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네 인생에 재앙과 저주를 주는 흑암 세력을 꺾어내고 네 가문의 집안에 어두운 그림자를 쳐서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있다. 왜? 빛이 오면은 어둠은 가는 것이다. 생명이 오면 사망은 사라지는 것이다. 부활이 나타나면은 죽음은 없어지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은 흑암의 세력은, 흑암의 나라는 도망가는 것이다. 감사해, 감사해. 그거 가지고 살아가세요. 양보를 하면 안 돼. 봐주면 안 돼. 목숨을 걸어버려야 돼. 딱 거기에 대해서. 대충 타협하잖아? 계속 쳐들어와. 계속. 야금야금. 결국은 같이 딸려가. 육신적으로. 단칼에 탁 쳐버려야 돼요. 그래서 나는 우리 자녀들 그냥 끝까지 사생결단을 해버려야 돼. 안 그러면 요놈이 만만하게 보고 쳐들어온다니까 자꾸. 우리는 영적 대결, 영적 싸움, 영적 전쟁, 이 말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어쨌든 이제 마무리 지면서 기쁨이 안심을 주는 거예요. 반드시 이제 잡으세요. 여러분 하나님 자녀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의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성전은 뭐가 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집이잖아. 하나님의 집이 아니에요. 집. 내 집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사는 집이잖아. 함께 사는 집이야. 내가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뭐예요? 항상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임재하시면서 역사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는 항상 기쁨이 있게 돼 있다니까요. 기쁨이. 예? 위로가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뭐예요? 평안이 있다 그러잖아요. 평안이. 그 안에 참 자유가 있는 것이고, 참 해방이 있는 것이고, 여기에 참 승리가 있는 것이에요. 예. 왜? 참 자유가 있는데 왜 안 기쁘겠어요? 어? 왜? 해방됐는데 얼마나 그 위로, 어? 하나님께서 나를 불렀구나. 나와 함께 하시구나. 그리고 이제는 정말 내가 승리할 수밖에 없구나. 승리한 거야. 그게 평안인 거야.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면서 참된 것. 이제 보니까는 14절에 그에게 너희를 위하여 자랑한 것이 있더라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 우리가 너희에게 이런 말이 다 참된 것 같이 디도 앞에서 우리의 자랑한 것도 참되다. 참되다. 알레테이아, 에메트. 확실하게, 신실하게, 실제적으로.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에 대한 불변성, 영원히 변치 않는다. 창세기 3장 15절 메시아 그리스도 여자가 와서 그리스도의 여자의 후손이 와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이 그 약속이 그 언약이 이 역사 속에 성취돼서 반드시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겠다. 그 확실성, 거기에 대한 그 신실성, 하나님이 그 약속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그걸 나타내기 위해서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이렇게 끝까지 지키고 보호한다. 어?
그것이 참된 것이에요. 그 안에는 넓은 마음과 신뢰가 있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꾸 왜곡시키고 변질시키고 오늘날 우상과 율법과 종교와 미신과 철학으로 전부 다 정신없어. 그냥 막 어디에 뭐 이 혼이 팔렸다 그랬잖아. 정신이 팔렸어. 쓸데없는 거 가지고 싸움질들 하고 뉴스 만들어내고. 그래서 15절에 보면은 저가 너희의 모든 사람을 두려워하며 뜸으로 자기를 영접하여 순종한 것 같이 생각하고 너희를 향하여 그 심장이 더 깊게 했으니 내가 너희를 인하여 범사에 담대하고 고로 기뻐하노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영접이라는 말, 받아들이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살아가 보면은 많은 어떤 환경과 주위에 의해서 심적인 조바심이 올 수가 있어요. 마음적으로. 이제는 그러지 마시고 그리스도라는 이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고 정말 인간으로서 최고의 권위를 가질 수 있는 진짜 그리스도라는 그 믿음에 순종함으로써 참으로 기뻐하고 참으로 편안하고 내 영혼이 살아있다는 그 심장, 마음이라 그러잖아. 어? 이 심정, 정말 이런 마음을 가져야 평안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이제는 신뢰하고 확신하고 그것이 바로 담대하다는 것이에요. 담대하면 어떻게 돼요? 좋은 용기를 가지고 도전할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날마다 얘기하지만은 커뮤니케이션 할 수가 있어요. 커뮤니케이션. 제발 좀 커뮤니케이션 해라. 미어봐. 말부터 안 하잖아. 커뮤니케이션 해야 돼. 어떻게 해서든지 커뮤니케이션하고 어떻게 또 relationship 하라 그러잖아. Relationship. 그리고 어떻게 돼? Friendship 하라. 이게 캠프다 그러잖아. 이게 캠프다고. 그 캠프, 그래야 내가 다른 사람한테 전할 수 있는 캠페인을 할 수가 있지 않느냐. 그리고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정말 이 시대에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지도자들, 후대들을 키울 수 있는, 선교할 수 있는 제자들을 세울 수 있지 않느냐. 오직 그리스도로 승리적인 그 죽음과 부활, 이 역사적인 사건, 성령으로 보증하시면서 이제는 기뻐하라 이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선포된 이 메시지는 지금도 성령으로 살아서 역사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 속에서 함께한다면 반드시 말씀은 성취되는 것이고 그 축복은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다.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